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음, 이거 발소리 들린대요. 조심. 여기서 조심 살짝.
전혀 안 들렸는데. 어, 뭐야, 미친. 어, 저기.
어이씨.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체크.
음, 아이, 어, 뭐야, 씨.
어?
싫어. 나이스.
오케이.
아, 그래.
오케이, 끝. 끝. 자, 일단 하나, 하나는 끝.
역시 카구팔이,
아니, 끝났어. 다 컷, 다 컷. 다 컷. 세 명, 어, 오케이. 일단은 싸우던 건 다 컷이네.
역시 카구팔이 최고야, 진짜.
와, 뭔가 카우팔 좋네. 템 먹으러 가기도 애매한데, 지금.
야, 마지막.
템 먹고 싶긴 한데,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일단, 일단 그러면, 일단은 얘네 어디인지는, 어, 어, 야. 뭐야, 왜 깠어?
방금 누가 던졌어요?
누가 간 거야? 누가 간 거야? 어, 없어, 형. 안 까도 돼. 연막? 여기 연막 깔 사람 한 명밖에, 한 명 있음.
잠깐만요. 아, 제가 깔았.
어. 아니면 뒤에서 천천히 오거나 둘 중 하나야, 이거.
그러게. 음. 아, 거의 빼박이죠. 어, 잠깐만, 설마.
아니, 어.
아, 잠시만.
아, 나 거슬려, 씨. 건너편이야, 하필.
발소리.
삼 층? 개피? 응. 오케이. 나 살리지 말고 그냥, 살리지 말고 바로바로 죽이상. 어, 살릴 수 있네. 어, 연막은 뿌리면서 살리자, 그래. 근데 형, 시동이 형도 조심해. 이거 형도 죽을 수 있어, 나 살리다.
저기, 이제 큰 아파트 그 두, 두 곳에 있을 것 같아.
아, 그걸 못 맞췄는데. 얘네, 얘네 다, 얘네 어차피 전부 다 아파트일 것 같아.
어? 보인다. 아, 안 쏠라 했는데.
응. 뭐였노. 이시동 형도 봤네, 그걸. 다 저기 있는 거네, 그러면?
어? 한 명 더 있어요.
다 저기, 다 저기 있지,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저쪽으로 접근할까요?
일단 시동이 형이랑 둘이서 가봄.
그쪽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뒤로 뺀 것 같아요.
시동이 형 들어가자.
내가 죽였어요.
하, 하킬. 오케이. 또 하나 내렸다.
안 봐. 안 보여요. 다른 방 아니에요? 사막에 끄니까 게 어딨어.
이건 인정.
언덕 위로 한 마리 올라가거든요. 아이고.
어, 그, 시작해요. 어,
응? 언덕 위가 아직 있습니다. 여기는 혼자 푸시 되겠어?
이 집안에 하나요.
우리 알콩달콩하게 뭐 하세요?
예?
아, 차, bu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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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ggy.
이렇게 이렇게.
Buggy, buggy, buggy. Buggy 소리. 지나갔나? 음, 소리가 났다고요. 네.
Come on.
하잖아요. 소리타인데? 버기. 네, 버기 소리 나는데?
어디?
예, 하나 더. 흰색.
아, 나이스.
어, 어, 바로 킬이죠.
아니요, 아니요. 바로 기절 아니었어요?
아, 바로 킬이요. 응.
네.
그래서 살아있는 거지. 어? 뭐야? 가지네?
아, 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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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두 명.
네,
Enemies ahead!
걔 딸피야. 걔는, 걔는 이미 딸피였어요.
아니, 다 때려박았어. 와.
아, 쟤 둘밖에 없어요. 저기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아니, <laughs> 저기, 약 올리네. 내가 살려줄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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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애기 일로 와. 아, 저거 나중에 기절하기만 해봐. 아, 나갔어요! 애기 나갔어요! <laughs> 애기야, 나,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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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왜요? 삐뚤어질 거예요. 네, 나오세요. 네, 삐뚤어질 거예요.
지각을 잃어라.
저, 나, 나중에 저분 기절하면 살리지 말자. 그러면 돼. 괜찮아.
다 같이 한번.
아니, 나 못한 줘. 버렸어? 근데 누가 먹었어.
아, 근데 너무 심심한데, 자기장이? 심심하면 안 되는데.
예, 보정 남아요.
어떤 게 나와요?
오탄 남는 사람, 오탄 남으시는 분,
안 남아요. <laughs> 네? <laughs>
뛰어, 뛰어 계시는 분 있잖아.
네?
아, 저, 아, 저 안 돌려요.
저기요?
저는 안 돌려요. 저 아시아 올려요. 아시아. 어?
저, 저,
와, 와, 친구 찾았어. 뭐지? 내가 친구를 만들어줬네. <clears throat>
오오오.
아이고, 어디, 어디.
아, 길게 해야지.
와, 저기 있네.
어, 뒤에 사운드, 뒤에 사운드.
뒤에 있네.
어, 확인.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집, 집 있는데 아니에요? 있는 것 같아.
있다, 언덕.
뭐,
아, 이거?
내려줘.
아, 이거. 어, 어.
왜, 왜 저래?
이게 안 죽는다.
한 마리 개딸피. 붙는다. 나.
제발!
쏜다.
이절? 나이스.
능, 능선 바로 뒤.
이거 다야? 안 돼, 이들.
뭐야? 안, 아, 여기 누워있네.
야, 내가 안 살려준다 했지?
여기 누워있네. 에, 상관없어요?
딸피, 딸피, 딸피.
나이스.
아, 타와! 오지마! 풀 스쿼드야!
어? 화면이 혼자 어디 갔어?
나나 여기 있어, 나 좋아.
어, 쏜다.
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제발.
응. 오케이. 한 명 혼자 가다 줘. 혼자 가다.
아, 제발.
어.
<laughs> 왜 나만 노려? 개자식들. 아니, 맛집이고 뭐고 내가 죽을 뻔했다고요. <laughs> 아니, 내가 죽을 뻔했다고. <laughs> 너, 아니, 차 찾으러 갔다가 <laughs> 풀 스쿼드 오는 기분 알아요? 아니야고요.
I got supplies.
아, 진짜. <clears throat> 그래요. 그렇다 해요. 애기님 혼자 어디 가려고 그래요?
내 판단해버려. 내, 내가 타는 차 싫어? 내가 운전하는 거?
기다려, 소리.
<laughs> 방금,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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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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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있다, 더 있다.
어디?
쪽 집에 더 있음.
끝! 끝났어.
왜 더 없냐?
어, 끝이던데? 아, 재미없슈.
이상하다.
여기 시체, 여기랑, 여기.
어, 참 이상하네. 카라킨?
아니, 아니, 카라킨, 카라킨 재밌어, 진짜로. 개꿀잼이라니까? 해본 사람만 알아. 인정?
뭐 올라가 볼까?
아, 재밌어. 카라킨. 다섯 명 남았네. 뭐 했다고 다섯 명이야.
그러게.
한 거 없는데 다섯 명 남았네.
<sighs> 이걸로 좀 삭발 좀 길러야지. 산옥으로.
아,
이 부, 북캠 교정 능력 기르기엔 좀 많이 오니까.
샷 연습.
음.
살짝 일인데 커리에 있을 것 같아. 커리나 아니면 저런데 능선.
피부에 있을 수도 있지.
아,
자, 이거 자기장이 빡팍 도망가노.
뭐? 사람 어딨노? 케이브. 아니, 뭐 다 지렁이야?
그러니까.
한 명 보인다.
Enemies ahead!
어디?
삼십.
아, 하긴.
응.
와, 나무 컷임?
음. 그,
나무만 쏘네. 오, 뭐야?
어, 뭐야?
아,
와, 시, 신고할게, 이거.
잠깐만.
바로 신고함.
어?
팀원, 히든, 핵, 버그 악용.
아, 이걸.
잠깐만.
아, 이걸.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어?
몰래 몰래 좀 쓰던 거였네.
잠깐만. 어?
그러니까 이걸 바로 뚝배기 까네, 이거를? 이거는?
아, 이걸.
와, 나 핵인가 봐.
아,
아니, 나, 왜? 와.
이거 빨핑에 가야 되나?
핵, 습.
말, 한 명 더 보인다. 칠십.
어디?
저 타보면 핵.
네.
아,
저기, 핑 찍어줄게.
어디, 어디, 어디?
여기서 보, 보이지도 않는걸?
여기.
바로 쏜다? 이건 핵이지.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거기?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기절이.
풀커드일 수도 있고.
내려오는, 라스트 한 명이네? 어, 에따비다.
와, 핵 써놓고.
아, 아, 박았는데. 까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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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바위 뒤에 숨었다.
여기.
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
두 명 다. 육배연사 갈겨야지.
촉? 어, 폭폭폭폭폭.
나이스.
끝.
호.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